안녕하세요. 김박사의 와인랩입니다. 오늘은 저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신라호텔에서 이천 년 초반에 판촉 팀장이었고요. 많은 거래선들과 어, 저녁 식사하면서 와인을 마셨던 그런 기회들이 많았죠. 그 와인에 대해서 궁금한 점들이 생기더라고요. 그 라벨에 숨어있는 이야기라든지 혹은 이제 스몰 토크로 이렇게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와인에 관련된 어, 이야기들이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와인을 공부하기 시작했죠. 학원도 다니고 소믈리에 자격증도 따고 또 사내 와인 동호회를 구성을 해서 제가 와인 동호회 회장으로 활동을 하면서 또 사람들도 가르치기도 했죠. 근데 전문적으로 시작한 것은 제가 어, 삼성을 퇴직하고 어, 동아원 그룹에 취직을 하면서였습니다. 그때는 이제 동아원 그룹은 나라셀라를 계열사라 가진 와인에 관련된 수직 계열 회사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이제 피디피 와인에 소속이 돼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더블유에스에이 와인 아카데미의 대표로 한 삼 년 근무하게 됐었죠. 그때 이제 공부도 하면서 다양한 강의 활동도 같이 진행하게 되었죠. 아, 본격적으로 좀 와인을 공부해야 되겠다 싶었고요. 어, 마침 제가 한 삼 년 전에 이미 알리앙스 프랑세즈라고 하는 프랑스 어학원에서 한 일 년 정도 프랑스를 배운 적이 있었기 때문에 그걸 바탕으로 해서 프랑스로 와인 유학을 떠나게 됐습니다. 그 과정은 이제 오아이비 과정이라고요. 국제와인기구라고 하는 데서 운영하는 프랑스 파리에 본사가 있는 데고요. 그리고 실제적인 와인 공부는 이제 몽펠리에 대학에서 양조학과 관련된 포도 재배학과 관련된 그런 다양한 기본 교육을 익히고 전 세계 이십오 개국 약 사백 개 와인을 돌아다니는 현장 중심의 와인 수업이 진행이 됐습니다. 유럽 전역은 물론이고 남미 그리고 남아프리카 공화국까지 커버하는 가장 아마도 여행을 많이 하는 학위 과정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실제 와이너리를 방문하고 또 양조 과정이라든지 혹은 포도 재배에 관련된 기법들을 익히는 경험의 기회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한국 분들은 없죠. 아무래도 그 과정에 입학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영어와 불어가 돼야 되고요. 비용도 만만치 않게 됩니다. 일 년 내내 여행을 하기 때문에 먹고 자고 비행기 타고 하는 비용들을 다 자신이 부담해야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 일 년 반 정도 소요되는 그런 석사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와 같이 공부한 동료들은 대부분 다 프랑스의 와이너리가 있는 와이너리의 뭐 이 세, 삼 세의 자녀들이 대부분이었죠. 그래서 이 과정을 만드는 본 목적이 프랑스인을 위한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프랑스 와인만 알아서는 전 세계 경쟁할 수 없으니까 전 세계 와이너리를 돌아다니면서 최신 트렌드를 이해하고 시장을 이해해서 가장 경쟁적인 프랑스 와인을 만들자라고 하는 게 이 과정의 목적이라 사실 동양인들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 과정에 두 번째로 졸업한 한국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과정의 특징은 다양한 와인을 시음하는 데도 있는데요. 저는 일 년 반 정도의 기간 동안에 약 한 사천 종 정도의 와인을 tasting을 했고요. 또 와인에 관련된 전 세계 전문가들, 젠시스 로빈슨이나 제라드 바셋 같은 한 오백 명 정도의 와인 전문가들과 교류한 그런 부분이 가장 귀중한 경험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방문했던 와이너리에 관련된 사진과 함께 정리해서 주로 칼럼을 많이 쓰고 있죠. 약 일 년 반 동안 한 사만 장 정도의 사진을 찍어 왔고요. 그 사진을 베이스로 해서 이제 스토리텔링 중심의 강의 그리고 칼럼 뭐 이런 부분들을 지금 쓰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한 와인 전문가 과정도 가르치고 있습니다. 와인 유학을 다녀와서는 이제 서울숲 와인 아울렛에서 이제 부사장으로 있으면서 다양한 와인들을 고객들에게 추천하고 또 강의도 하는 그런 활동들을 주로 해왔죠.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와인을 많이 마셔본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경험에 근거해서 최고의 와인들을 골라내고 마시지 못한 분들에게 좋은 와인을 추천하는 것이 저의 행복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오랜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